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상수행요법 1조에서 3조의 두 번째 구절인 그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혜·계를 세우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의 문장은 다음 문장인 자성의 정·혜·계를 세우자와 연동되어 있습니다. 앞문장이 뒷문장의 구체적인 수행 방법이라면 뒷문장은 앞문장의 실현, 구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의 그가 중요합니다. 심지는 원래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는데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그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라는 것입니다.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그 경계가 중요하다는 것으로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그 요란함, 그 어리석음, 그 그름을 우리가 공부하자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그 상황으로 공부해야지 뭐 다른 것, 다른 상황을 개입해서 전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없게 하는 것의 해석도 중요합니다. 없게 하는 것. 없게 하는 것이 키워드입니다. 없게 하는 것은 없애는 것이 아니라 요란함 그 당처에 요란함이 없고 어리석은 그 본처에 글은, 그리고 글은 그 자리에 어리석음과 그름이 원래 없는 줄 자각하여서 본래 없는 그 자리를 행해다, 이런 뜻이 될 겁니다. 없게 하는 것은 원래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는 자리를 행하라는 것이라고 풀어볼 수 있습니다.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그 요란함, 그 어리석음, 그 그름을 직시하여서 원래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는 그 심지의 바탕에서, 그 자리의 근원에서, 그 자리에 기반해서 그 자리를 놓치지 말고 행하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은 본래 없는데 또한 있는 것입니다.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은 심지에는 원래 없으나 경계를 따라 있어지기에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을 없게 하기 위해서는 마음 선상에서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에 끌려가지 말고 그 일어난 그 자리, 그 마음의 당처, 그 자리를 직시하라. 그 자리를 드러내요. 그 자리에서 요란함도 보고, 그 자리에서 그 청정한 자리에서, 청정한 심지 자리에서, 그 심지인 일원상 자리에서 요란함도 직시하고 그름도 직면하고 어리석음도 통찰해봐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방법은 경계를 따라 요란하여지고 어리석어지고 걸러지는 마음이 일어날 때 요란한 줄 알고 어리석은 줄 알고 그런 줄 아는 마음 그 자리를, 마음의 본래처를 직시하라는 것입니다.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즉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요란함이 역력한 자리가, 그 요란함 역력한 자리가 곧 그 자리를 직시하면 그 자리가 드러난 그 자리를, 그 바탕자리를 직시하면 요란함이 원래 없는 심지라는 것입니다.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어리석음과 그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직시하면 요란함이 드러나는 그 자리, 어리석음이 일어나는 그 자리, 그름이 일어나는 그 자리를 직시하면, 근데 요란한 데 끌려가 버리고 어리석음은 거기에 쭉 끌려가 버리고 걸러지면 그 자리에 끌려갈 것이 아니라 그걸 돌이켜서 그 마음이 일어나는 그 당처를 직시하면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른 형상에 끌려가지 않고 그 모습에 끌려가지 않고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런 줄 알아차리고 있는 깨어있는 심지에 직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는 심지자리를 직시하면 그 자리가 바로 자성의 정의 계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원래 요란함이 없는 심지인 자성의 정을 세우고 원래 어리석음이 없는 심지인 자성의 해를 세우고 원래 그름이 없는 심지인 자성의 계를 세우자는 것입니다. 세우자는 것은 없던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자리를 다시 세운다는 것입니다. 즉 망각한 것을 세우는 성찰이요 의지라는 것입니다. 경계를 따라 잃어버린 심지를 다시 각성하여 활성화하는 공부라는 것입니다. 즉 세우자는 뜻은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원래 없는 심지를 확인하여 그 자리를 확인하여 경계 속에서 자성을 발현하여 사용하는 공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성의 정을 세우자는 것은 요란한 그 당처가 곧바로 요란함이 없는 자리임을 확인하여 동정간에 간단 없는 수양력을 발현하는 겁니다. 요란함이 없는 그 자리로서 우리는 동정간에 수양력을 계속 양성해내는 것, 이게 바로 자성의 정을 세우자는 것입니다. 자성의 해를 세우자는 것은 어리석어지는 당처가 바로 어리석어진 그 자리가 곧바로 어리석음이 없는 자리임을 자각하고 어리석음이 드러나는 그 자리가 바로 원래 어리석음이 없는 줄을 자각하여 사리간에 이렇게 어리석음이 없는 이 자리의 바탕에서 끊임없이 연구력을 밝혀내는 공부라면 자성의 계를 세우는 것은 걸러지는 그 자리가 바로 그름이 없는 자리임을 직시하여 그 그름이 이렇게 나타나는 그 자리를 그대로 확연히 드러내면 그 자리가 원래 그름이 없다는 것이죠.
바로 이 그름이 없는 그 자리로서 육근 작업 간에 오래오래 취사력을 작용하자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원래 없는 일원상 심지에 바탕하여 자성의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을 세우자는 것입니다. 이게 자성의 정·혜·계를 세우자는 말은 다른 말로 이 자성에 바탕한 수양력, 자성에 바탕한 연구력, 자성에 바탕한 취사력을 계속 우리가 발현해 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경계 속에서 원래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는 심지를 발현하여 활성화하는 공부가 바로 자성을 세우는 공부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자성의 정·혜·계를 세우는 공부는 원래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는 심지를 각성하여 활성화하는 공부로서 심지인 일원상에 바탕하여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을 발현하는 공부라고 다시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산종사께서는 요란하면 어리석고 글러지며, 어리석으면 요란하고 글러지며, 그르면 요란하고 어리석어진다고 그 관계를 정산종사 법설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심지에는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의 선후와 경중은 없는 것입니다. 이 관계는 서로서로 다 얽혀 있다는 것이죠. 정산종사 법설에 등장하는 주산 송도성 성진과 묵산 박창기 선진 간의 문답입니다. 박창기 선진께서 정산종사에게 질의합니다. 일원상은 붓으로 그린 것이요 하나의 표현이라 하였으니 그 소재처는 어디에 있습니까? 정산종사 무견하거늘 송도성이 대신 답하기를 창기씨는 묻는 그 마음을 쉬고, 여기 참 중요한 말입니다. 묻는 그 마음을 쉬고 자성을 반조해 보면 일체 선악이 일어나기 전, 그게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일어나기 전의 본래 면목을 볼지니 그 자리가 일원상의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말 중요하죠. 묻는 그 마음을 쉬고 자성을 반조해 보면 일체 선악이 일어나기 전의 본래 면목을 본다. 그 자리가 일원상 자리다. 정확한 표현이죠. 우리가 이 말을 따라서 자기 마음을 확인해 보면은 이건 정확히 떨어지는 말입니다. 정산종사는 묵언으로 답했던 게, 정산종사께서는 이 묵언의 그걸로, 묵언, 지금 이 묵언으로 이렇게 다 드러내 설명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주산종사께서는 그것을 언설, 표현으로 언설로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박창기 선진께서 또 묻습니다. 이런 쌍이 우리 모두의 각각 본래 면목이라면 공부를 하여 그것을 얻으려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원래 그게 다 갖춰져 있는 것이라면 뭘라고 다시 공부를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송도성 주산종사가 또 답합니다.
이런 쌍이 각각에게 있지만 때가 끼고 묵어서 공부로서 씻고 벗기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닦아서 부처님이 되셨으며 우리 범부는 닦지 못하여 중생인 것입니다. 창기, 박창기 선진 또 묻기를 우리 중생들은 번뇌망상으로 낮 동안을 지내고 온 밤을 보냈는데 무슨 이런 쌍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도성, 그러니까 송도성 선진께서 답하기를 주야를 번뇌로 끓이다가도 그 마음을 돌이키니, 그러니까 돌이키면 된다는 거죠. 돌이키니 이것이 이런 쌍이 있는 까닭입니다. 우리가 원래 이런 쌍이 있으니까 돌이키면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범부 중생도 이 이런 쌍을 깨달아서 참다운 신앙을 하고 수행을 하면 우주 전체와 합일이 되어 참 진리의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니 이것이 또한 이런 쌍의 진리입니다. 라고 서로 문답을 나눕니다. 이게 여기 이 문답을 보면요. 정산종사, 그 다음에 묵산 박창기, 주산 송도성, 이 세 선지님이 각자의 역할로서 어떤 것을 우리에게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박창기 선지는 그 자리를 묻고, 정산종사님께서는 묵언으로 대답하고, 주산종사는 그것을 설명해냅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연출이라고 봅니다. 이런 쌍인 심지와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번뇌망상, 그리고 이런 쌍인 자성의 회복과 자성 수행의 과정을 주산 송도성 성진과 묵산 박창기 선진은 문답으로서 문답의 연출을 통해서 대중에게 실질을 보여주고 있는 아주 훌륭한, 아주 우리에게 소중한 그 문답 법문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대종경 교의품 27장에서 자성 수행에 대해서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우리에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인이와 또 여쭙기를 일체 유심조 되는 이치를 안 후에는 어떻게 공부를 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경계를 대하여 요란하지도 않고, 여기 요란하 나왔죠? 어리석지도 않고, 어리석음 나왔죠? 그르지도 않게 하나니라. 그러니까 일체 유심조 되는 이치를 안 후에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마음 그 공부길을 딱 잡은 사람 잡았으면 그 다음 그 공부길을 잡은 사람의 공부법은요, 일체의 경계를 다해서 요란하지도 않고 어리석지도 않고 그르지 않게 해라는 것입니다. 또한 대종경 청도품 27장에서 정성과 정성을 다하여 항상 심지가 요란하지 않게 하며 항상 심지가 어리석지 않게 하며 항상 심지가 그르지 않게 하고 보면 그 힘으로 지옥 중생이라도 천도할 능력이 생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일체 유심조되는 심지의 이치를 안 이후의 자성 수행은요, 본래 닦을 것이 없는 자리를 수행하는 것으로 닦을 것이 없는 자리를 수행해서 닦아가는 것입니다.
마음의 경계를 대하여 요란하지도 않게 하고 어리석지도 않게 하고 그르지도 않게 하는 것입니다. 요란할 것도 없고 어리석을 것도 없고 그를 것도 없는 이 자리로서 요란함을 닦아가고 어리석음을 닦아가고 그름을 닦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쌍인 심지자성은 오염수가 아니라 그 상황과 그 경계에서 자성, 바로 자성인 일원상 이 자리를 발현하고 또 발현하는 공부로서 이렇게 되면 궁극의 경지에는 법의등급의 대각여래의처럼 대자재비로 일체 생명을 제도하되 만능을 겸비하는 그 대각여래의 모든 조항을 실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일상수행요법 1조에서 3조의 두 번째 구절인 그 요란함, 그 어리석음, 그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해, 자성의 정, 자성의 해, 자성의 계를 세우자라는 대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